차주영은 대한민국 배우로 1990년 6월 5일 서울특별시 용산구 이촌동에서 태어났습니다. 키는 170cm이며 몸무게는 50kg으로 우월한 피지컬을 소유하고 있으며 여자들에겐 워너비이자 남자들에겐 이상형 몸매이기도 합니다. 와, 근데 이건 제가 봐도 정말 후덜덜하네요. 학력은 미국 유타주립대 경영학 학사를 전공했고 이를 통해 우월한 피지컬만큼 뇌생녀이면서 해외 유학을 갈 수 있을 만큼 유복한 환경에서 자랐다는 것을 엿볼 수 있습니다. 여담으로 중학교 졸업할 때쯤 말레이시아로 유학을 가서 미국에서 대학교까지 졸업한 후 한국에 돌아왔다고 합니다. 해외 유학파라 그런지 한국어 외에도 영어와 일본어에 능통하다고 하네요. 취미는 운동과 드럼이라고 하며 운동은 특히 검도와 현대무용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현대무용은 초등학교 때부터 배웠다고 하며 검도와 같이 어린 시절부터 꾸준하게 해서 체형 관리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좋아하는 연예인은 추성훈이고 좋아하는 음악 장르는 락 발라드라고 합니다. 언젠가는 본인이 직접 인디밴드를 운영하거나 드러머로 활동하고 싶다는 소망을 인터뷰에서 밝히기도 했습니다. MBTI는 INTJ 및 INTP라고 하네요. 차주영은 배우 데뷔 전부터 여러 번 연예계 입문 제안이 왔지만 아버지가 엄청 보수적이셔서 엄두도 못 냈다고 합니다. 하지만 영화를 좋아하기도 했고 진로를 고민하다가 배우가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조금 늦은 나이지만 25살에 무작정 덤볐다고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그리고 차주영의 데뷔작은 2016년 tvN 드라마 치즈 인 더 트랩이며 긴 생머리에 돋보이는 외모로 문 남학생들의 시선을 한 몸에 받는 퀸카인 남주연 역으로 출연했습니다. 여주인공이었던 김고은을 괴롭히는 역할로 인해 시청자들의 분노를 사기도 했습니다. 차주영은 오디션 당시 170cm의 큰 키에 늘씬한 몸매와 긴 생머리로 웹툰 원작 캐릭터와 100% 이상의 싱크로율을 보여 드라마 관계자들 모두를 놀라게 했다는 썰이 있습니다. 이후 드라마에서 주조연을 넘나들며 꾸준하게 활동했고 특히 2022년 SBS 드라마 어게인 마이 라이프에서 신스틸러 한지연 역으로 출연했고 최근 인생작이라고 할 수 있는 넷플릭스 드라마 더글로리에서 스튜어디스 최혜정 역으로 인기와 주가가 동시에 가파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더글로리 캐스팅 비하인드에 대해서는 일주일에 한 번씩 2달 가까이 감독을 만났지만 캐스팅이 확정되지 않아서 짜증이 머리끝까지 치밀었고 그 후 감독이 자꾸 불러서 미안해요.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요? 라고 물었는데 차주영은 뭐같이 지냈어요? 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이 대답으로 인해 캐스팅이 확정된 것 같다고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혜정이 목소리로 음성 지원되는 거 저만 그런가요? 차주영은 더글로리 촬영 당시 이사라의 하얀색 원피스를 입고 나오는 장면에서의 원피스가 원래는 귀여운 스타일의 원피스였는데 촬영 당일 감독이 현장 의상팀에서 준비한 영상 속 의상으로 입고 나오길 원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차주영은 옷이 몸에 너무 달라붙어 처음에는 감독의 제안을 극구 반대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감독의 설득 끝에 정신없이 원피스를 입고 이 레전드 장면을 촬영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차주영은 이 장면이 이렇게 화제가 될 줄 몰랐다고 합니다. 저도 이 장면을 봤을 때 레전드라 생각했고 감독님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차주영이 꼽은 더글로리 최애 명대사는 시즌1의 8화 도입부 혜정이가 동은이를 찾아가 무릎을 꿇고 비는 장면에서 나온 스튜어디스 혜정아라고 꼭 집어 말했습니다. 근데 정말 대사가 주옥 같네요. 역시 가슴속. 이상으로 궁금해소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